중국과 일본이 지랄발광을 하면 한국이 제대로 하고 있다는 소리네. 역시 위대한 대한민국이 중공이나 일본 같은 소국이 옆에서 역사적으로 맨날 깝죽대니 진짜 힘들 날들을 보냈다. 아직도 그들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한국을 깎아내리려고 완전히 발광을 한다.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요즘 방산업계에서 가장 눈에 띄게 도약한 국가는 단연코 한국입니다. 05년간 176%라는 경이로운 성장세를 기록하며 전 세계 방산시장 5위권이 코앞인데요. 불과 얼마 전에 아무도 가로막을 자가 없어 보이는 이 파죽지세에 제동을 걸고 방산시장에서 한국이 완전히 매장될 수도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중국과 일본이 국산 AESA 레이더의 실체를 폭로한다는 기사를 낸 것인데요. 이 때문에 FA-50을 도입할 예정인 국가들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 사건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때는 AESA 레이더의 국산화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jamming에 강한 면역력을 지니며 중량도 가볍고 신뢰성까지 높은 AESA 레이더는 현대화된 4세대 이상 전투기를 만들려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핵심 기술인데요. 대신 그만큼 난도가 높은 정교한 기술이라서 아무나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의 오랜 동맹인 미국 역시 이런 귀한 몸 AESA를 기술을 이전해주는 것까지는 거부했는데요. 이에 한국은 오랜 비원이었던 KF-X, 지금의 KF-21 개발에 앞서 AESA 레이더 역시 국산화하는 데 도전합니다. 하지만 한국이 무기 기술을 획득하는 것을 경계하는 주변국뿐만 아니라 국내에서까지도 그 어려운 기술을 한국이 혼자 힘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죠. 하지만 국산 AESA 없이 국산 전투기는 어불성설. ADD와 한화는 국내외 누구의 지지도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신념만으로 이 가시밭길을 헤쳐나가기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소재 질화갈륨 소자를 채용하고 국내 전투기의 형상에 맞춰 소형화하는 등 개량에 개량을 거듭해서 개발에 착수한 지 불과 4년 만인 2020년에 시제품을 만들어냈죠. 이것으로 한국은 무려 세계 12번째로 AESA를 자체 개발한 나라가 되어 이는 한국 방산의 전환점과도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국산 AESA를 이 완전히 맨땅에서부터 만들었다 보니 그 성능을 테스트할 시설까지는 미처 만들지 못했던 것인데요. 결국 한국은 이스라엘의 협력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는 방침을 잡습니다. ADD와 한화는 하드웨어 입증 시제품과 전원 공급 장치를 이스라엘 ELTA에 가져가 이스라엘제 ELM 2052 레이더의 백엔드에 연동해서 기술 성숙도와 하드웨어 체계 운용 가능성을 검증했는데요. 이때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테스트 장소를 제공하는 이스라엘 측은 자국 핵심 기술의 노출을 경계해 시설의 상당 부분을 감추었고, 한국 측도 마찬가지로 얼마만큼의 기술을 알고 있는지를 자세히 밝히지 않아서 두 나라가 한 지붕 아래에서 서로 소스코드를 숨기며 첩보 영화를 방불케 하는 신경전을 벌였다고 하는데요. 한화 시스템 항공 레이더 체계팀 수석 연구원인 조우신 씨는 이스라엘 LTA 루프레브에서 실험하는데 서로 소스를 공개하기 싫으니까 같은 랩실 안에 있는데도 조그만 방을 따로 만들어서 그 안에서만 소수정을 했다며 한 지붕 아래서 완전히 갈라진 식으로 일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때 검증한 성능이 유럽의 기술력 이상이라는 평가했고 예상 밖의 성능에 놀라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줄 테니 공동 개발하자며 이스라엘 측이 오히려 한국에 제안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수출할 때마다 이스라엘의 허가가 필요해지고 한국은 이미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자신이 있어서 고민 없이 그 제안을 거절했다고 하죠. 그런데 최근 KF-21이 초도 비행에 성공하자 KF-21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간 국산 기술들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고 따라서 AESA 역시 덩달아 많은 조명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국내외의 수많은 언론이 이 AESA 레이더에 대해 이스라엘과 협력해 개발했다라는 모호한 표현으로 보도했고 협력의 구체적인 범위를 알 수 없으니 이는 상세한 내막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의 기술 지원이 있었다는 뉘앙스로 읽힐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엔 한 유대계 잡지의 기사에 유럽이 이스라엘의 적성국에 판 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고생했으니 이스라엘은 유럽 방산의 경쟁국인 한국의 AESA 레이더 개발에 협력해서 되갚아줬다는 내용이 실렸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몇몇 외신이 한국이 만든 AESA 레이더의 시제품 사진을 두고 전혀 다르게 생긴 이스라엘의 레이더 ELM 2050이라고 말하는 심각한 오보를 해서 결국 KF-21의 AESA는 이스라엘제라는 루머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를 두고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이 즉시 시비를 걸어오기 시작했죠. 한국이 AESA와 KF-21의 국산화율을 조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러한 내용의 기사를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한국을 깎아내리기 바빴는데요. 일본에서는 KFX는 국내 개발한 SA를 탑재한다고 했지만 한국은 해외 SA를 구입한 사실을 들켰다는 보도를 냈고 일본인들 역시 이런 기사의 핵심적인 기술을 극복하지 못해 이스라엘에 전부 떠넘긴 것인가. 언제나 그대로의 한국 두 회사가 협력했다고 해도 개발하는 건 무리였을 것이다. 한국이 AESA 레이더를 만들 수 있을 리가 없었다 하지만 일본은 F2 국산 SA를 탑재하고 있다 등 눈살이 찌푸려지는 댓글을 수도 없이 달았죠. 중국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중국에서도 이스라엘제 레이더가 KF-21의 국산화율을 떨어뜨린 주범이라고 지목하는 보도를 냈고 아예 SA로 이스라엘 제품을 사와서 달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이 기술 보고에 민감한 기술의 개발에 있어 외국 기업은 자문만을 제공했다는 문장을 의도적으로 추가한 것으로 보아 국산화율에 캥기는 구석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었죠. 중국인 네티즌들도 이에 동조하며 나는 한국의 기술 통합 능력이 있다고 보지 않는다. 일본에서도 이걸 만들려고 고생했는데 기초 전자회로, 전력 공급 방열 전자기, 호환 백엔드의 각종 알고리즘 네트워크 등 해결해야 할 문제가 너무 많았다. 한국이 그걸 4년 만에 할 수 있다는 건 말이 안 된다며 반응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정확한 사실관계는 모르면서 아무렇게나 내뱉은 것이지만 만약 이러한 인식이 퍼지게 될 경우 KF-21과 한국 방산업계는 상당히 곤란해질 수도 있었습니다. 개발한 무기의 실제 스펙을 조작했다는 꼬리표가 달릴 뿐더러 외국의 기술이 들어갔다는 인식이 박혀버리면 그 나라와 척지고 있는 적성국에는 무기를 수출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해지기 때문이죠. 한국은 그러한 이유로 수출 사업에 실패하고 고배를 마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는 아주 골치 아픈 일이었습니다. 한국은 지난 2019년에 아르헨티나의 경전투기 FA-50을 수출하는 사업을 추진했으나 결국 좌절된 적이 있었는데요. 영국이 자국 마틴 베이커사의 사출 좌석이 FA-50에 탑재된 것을 빌미로 아르헨티나 수출을 문제 삼은 것입니다. 영국과 아르헨티나는 포클랜드 전쟁 때문에 감정의 골이 매우 깊어 지금까지도 앙숙인데요. 영국이 적국인 아르헨티나에 전투기를 판매하는 것은 용납하지 않겠다며 거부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지금도 아르헨티나는 미국의 중고 F-16 인도의 태자서, 심지어는 중국의 JF-17까지 전투기 도입을 위해서 백방으로 뛰고 있지만 영국의 사출 좌석이 워낙 범용적으로 쓰이다 보니 영국의 방해를 피해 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죠. 미국조차 아르헨티나가 적어도 중국의 전투기를 사는 일은 없도록 F-16을 판매하기 위해서 영국을 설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무기 시장에는 적성국의 기술력이 한 방울이라도 섞이면 그 나라로의 수출길이 거의 막혀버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만약 한국의 AESA 레이더에 이스라엘 기술이 들어갔다면 이러한 상황이 재현될 수도 있었던 것이죠. AESA 레이더는 KF-21을 위해서 개발되기는 했지만 무궁무진한 활용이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한국산 무기에 폭넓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AESA 레이더가 국산이 아니라고 한다면 한국산 무기 대부분의 수출길이 막혀버릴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하필이면 이스라엘의 적성국은 한두 곳이 아닌데요. 역사적 특성, 민족적 특성 때문에 주변 아랍권 국가들과 전부 사이가 나쁩니다.
몇몇 아랍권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국가로 인정하지도 않을 정도죠. 아랍권에는 상태가 안 좋은 국가들이 대부분이라 한국의 비즈니스 대상이 아닌 경우가 많지만 문제는 이스라엘이 그중 이집트와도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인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탄생한 이래 전쟁만 4번을 했을 정도로 이집트에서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만 꺼내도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험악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집트는 한국 방산의 단골입니다. 이집트는 K9 자주포를 무려 2조 원어치나 사고, 이는 폴란드와의 방산 빅딜 이전까지 한국 단일 기업 무기 수출 계약으로는 역대 최고 액수였습니다. 이집트가 내년 도입을 목표로 진행 중인 훈련기 도입 사업에서 선정될 유력한 후보가 한국의 FA-50이기도 하죠. 최근에는 한국 공군의 특수비행팀 블랙 이글스가 FA-50의 원형인 P-50B를 타고 다름 아닌 피라미드의 상공에서 에어쇼를 펼치며 한국과 이집트의 방산 협력은 더욱 돈독해질 것으로 보였는데요. FA-50은 폴란드 수출 후 개량되는 블락 20에서 AESA 레이더를 탑재할 예정이었던 바 이스라엘이 AESA에 기술을 제공했다는 인식이 더 퍼졌다가는 여태까지 이집트와 쌓아온 관계가 전부 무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이집트는 KF-21의 양산이 시작되면 도입받기 위해 이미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잠재 고객이었던 만큼 이 문제로 이집트와 틀어지게 되면 한국은 또다시 뼈아픈 실패를 맛볼 수도 있었죠. 하지만 앞서 조우신 연구원의 증언처럼 실상 이스라엘의 철저한 기술 엄폐로 AESA에 들어간 이스라엘 기술은 단 한 가지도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은 근거 없는 유언비어 때문에 억울한 상황. 결국 참다 못한 방위사업청이 직접 나서서 이 엉터리 루머를 바로잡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스라엘의 ELTA사가 협력한 업무는 AESA 레이더 체계 개발과는 별도로 하드웨어 입증 시제품에 대한 기술 입증을 지원하는 것과 일부 부족한 레이더 시험 평가 기술을 지원하는 것이었다고 밝혔으며 그 상세한 항목까지 공개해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사실관계를 모르고 한국에 대한 이유 없는 증오를 내뱉던 일본과 중국의 네티즌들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어진 상황. 그들의 희망사항과는 다르게 한국의 기술력은 상상 이상으로 뛰어났던 것이죠. 한국의 방산 기술자들은 지금 이렇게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최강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 밤낮 없는 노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 내놓더라도 부끄럽지 않을 명품 기술을 개발해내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이집트나 폴란드는 한국산 무기의 큰 손이지 단골은 아닙니다. 오히려 필리핀처럼 한국산 무기를 적은 양이라고 꾸준히 구입해주는 경우를 단골이라 하지요. 영상 게시자분이 처음 방문하는 어느 식당에서 부서 회식을 했는데 가격도 합리적이고 맛도 준수한 편이라 맘에 들어서 오늘부터 나 이 집 단골할래라고 하신다고 해도 그 식당 주인에게 그 사람은 비록 그 사람이 계산하는 경우라 해도 큰 손이지 바로 단골 손님이 되지는 않습니다. 언론에선 미국이 F-35를 사는 대가로 4대 기술 공여를 구매 계약 이후에 반대를 했다고 하지만 실제 계약은 한국이 KF-21을 개발할 때 기술 자문으로 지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에 따라 적법하게 AESA 레이더를 포함한 무기 개발 시 록마는 기술진을 파견하여 우리를 도왔으며 이렇게 국산화가 되면 오히려 무기를 자유롭게 수출이 가능하고 기반 기술의 획득으로 향후 무기 기술 발전의 바탕이 된 것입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